어, 여러분 오늘도 평안한 밤 보내셨습니까? 칠월 오일 화요일 주님과 함께하는 완벽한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오십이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 그러나 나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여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어, 이 시편 오십이 편에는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에 라는 설명이, 어, 쓰여져 있는데요. 어, 이것에 대한 배경은, 어, 지난 오월 십칠일에 우리가 묵상했었던 시편 삼십오 편 계란으로 바위치기에서, 어, 설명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삼십오 편과 이 오십이 편은요, 어, 표현의 방식과 어휘들이 조금 다를 뿐, 어, 사실 거의 비슷한 내용의 노래라고 볼 수가, 어, 있는데요. 일단 배경 설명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어, 드리자면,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 도망을 다니면서, 어, 아히멜렉 제사장의 도움을 잠깐 받았던 적이 있었죠. 그런데 도엑이라고 하는 자가 출세를 위해서 사울왕 편에 붙어가지고 이 아히멜렉을 배신하고 사울에게 다 일러 바칩니다. 그러자 사울은 크게 분노하여서 그 성읍의 제사장들 팔십오 명을 전부 다 칼로 찔러서 죽이고 무고한 백성들과 짐승들까지도 다 죽이는 광기 어린 대학살을 자행하게 되죠. 어, 여러분 이 이야기가 기억이 나십니까? 음. 아무튼 이 사실을 알게 된 다윗은요, 너무나도 크게 분노했지만, 하지만 다윗에게는 이 분노를 해결할 만한 방법이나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삼십오 편에서 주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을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거의 저주 수준에 가까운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의 심판을 간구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편 오십이 편에서는 삼십오 편의 기도에 대한, 그 다윗의 간절했던 기도에 대한 응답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이해하기가 좀 쉬울 것 같은데요. 어, 다윗은 먼저 이 악인들, 사울 왕의 무리들과 도엑을 포함한 이 악인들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오 절 말씀이죠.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여 너를 붙잡아 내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한마디로 다윗이 하나님께 받은 응답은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뿌리를 반드시 뽑아내신다는 것입니다. 왜냐? 악인들의 나무는 그 뿌리를 하나님의 장막이 아니라 자기 장막에 내렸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요 너를 붙잡아 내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자기 장막에 자기를 위하여 나무를 심고 거기에 뿌리 내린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멸하실 것을 다윗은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칠 절과 이 말씀을 연결해서 보니까요. 이 악인들에 대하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니네가 지금 니네 장막에 나무를 심고 거기에 뿌리를 내리고 떵떵거리면서 네 힘을 자랑하고 악행을 자랑하면서 뭐 대단히 잘 나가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나 본데 하나님께서 니네 가만히 안 두실 거예요. 니네가 자랑하고 니네가 의지하는 것들 다 뿌리째 뽑아버리실 것이고 네 장막을 영원히 멸하실 거예요. 확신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심판과 악인들의 멸망을 다윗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 봐야 할 것은요. 다윗의 이 노래는 단지 악인들이 심판을 받고 뿌리가 뽑혀 멸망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로만 그렇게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뭐냐면, 그렇다면 나는 어찌할 것인가? 나는 어찌할 것인가? 악인들에 대한 심판과 멸망이 공의와 정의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 방식에 의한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라면 거기서 끝이 아니라, 그것으로 다가 아니라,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에 관하여서 다윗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보니까요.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는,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자기 장막에 뿌리 내리고 자기 힘을 자랑하고 자기 악행을 자랑하는 너희는 반드시 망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장막에 깊게 뿌리 내린 푸른 감람나무 같을 것이고 나는 내 힘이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만을 의지할 것이다. 악인들과 달라야 하는 두 가지의 포인트를 다윗은 아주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 내 장막이 아니라 하나님의 장막에 깊게 뿌리 내려야 한다. 그리고 둘째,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다윗은 악인들에게 분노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간구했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 악인들과 자신이 어떻게 달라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악인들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은 과연 악인들과는 다른 그러나 나는 이것이 있는 삶인지요? 악인들과는 분명하게 다른 그러나 나는의 구별된 거룩성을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지요? 아니면 악인들과 같이 자기 장막에 나무를 심고 자기 장막을 가꾸는 일에만 몰두하고 심지어 악인들과 같이 자기 장막을 가꾸기 위해서 악을 행하는 일도 마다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지는 않은지요? 우리는 그들과 달라야 합니다. 그들과 달라야만 합니다. 그러나 나는 세상 사람들이 전부 다 자기 장막에 나무를 심고 뿌리를 내릴지라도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장막에 깊게 뿌리 내릴, 내리겠다. 세상 사람들이 전부 다 자기 힘을 자랑하고 자기 부를 자랑하고 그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갈지라도 그러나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겠다. 우리도 다윗과 같이 그러나 나는 이 믿음과 삶의 결단으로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그러나 나는의 이 믿음과 결단으로 이 세상과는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나의 장막이 아니라 하나님의 장막에 깊게 뿌리 내리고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렇게 주님과 함께하는 완벽한 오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시간을 내셔서 꼭 오 분 이상씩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오 분의 기도가 오늘 우리의 이십사 시간을 살릴 줄로 믿습니다. 첫째, 악인들이 득세하고 큰소리치는 이 세상 속에서 악인들의 뿌리는 반드시 뽑아내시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바라고 소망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둘째, 악인들과 같이 자기 장막에 뿌리 내리고 자기의 힘과 부를 자랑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장막에 깊게 뿌리 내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셋째, 그러나 나는, 그러나 나는 이 믿음의 결단으로 악인들과는 분명하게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넷째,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완벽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꼭 시간을 내셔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